리제가 나에게 디스코드를 보냈어. 무엇인가? 이게 무엇인가? 에? 님들 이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리제야, 너 이거 방송에서 보여줬니?
사람을 화나.
뭐냐고요? 이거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아니 그냥 리제가 전등 하나 보냈어요. 전등 하나 보냈는데 <laughs> 리제가 이거 보냈어요. 리제가 뭐라 보냈냐면 이거 봐 개웃김 이러는데요?
타비는 저런 거 좋아하는구나.
아니 제가 좋아해서가 아니라 제가 받은 거예요.
야 시발 가려라 미안하다.
리제 <laughs> 아니 리제야, 아니
아씨 들
끼긴 하네.
리제야, 리제 어딨어?
크크크크크크.
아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너네 이런 거 공유하면서 노는 거니?
아니요? 아니에요. 아니 리제랑 나랑 26일까지 연락하고 일주일 좀 넘어가지고 온 첫 DM인데 이게 맞나? 아니 아 리제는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여러분 그러면은 홍댕이들 모여서 화장실 가면은 거기가 클럽.
때 자주 함.
<laughs> 아니 그러면 뽕댕이는 누가
우리 가지고 이상한 상상하지 마라.
여가는 희망 꺼고 밝음 이응 이응.
누가 더 밝나 약간 <laughs>
넌 빛나는 거 없냐? 기합 주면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.
약간 빗밟기 대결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